안녕하세요. 저는 김지향이고요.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고 지금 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일 최근에는 이제 강다니엘 분의 무대를 같이 했고, 엑소 백현님의 무대 같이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 이번에도 그 곡 분위기에 맞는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컨셉에 맞아가지고 시켜주신 것 같아요. 제 피부 상태는 어, 원래 좀 건성 피부고요. 좀 예민한 편입니다. 장점이 있다면은 그래도 피부 결은 아직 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화장이 그래도 잘 먹는 편입니다. 일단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요, 나스 게이어티라는 색상인데 이게 쿨 톤 블러셔로 되게 유명하대요. 요즘에 활동하는 곡들이 아무래도 좀 밝고 약간 발랄한 분위기의 곡들이어서 같이 무대에 참여하는 댄서들도 어느 정도 메이크업이나 의상으로 컨셉을 같이 맞춰줘야 하니까 되게 쨍한 hot pink 색깔의 블러셔를 사용해서 좀 더 발랄해 보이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어, 방송에서는 이제 무대 조명이 많이 받고 하니까 아무래도 색조 화장이 되게 진하게 하게 되는데 어, 발색도 너무 좋고 색깔도 저한테 되게 잘 맞아서 얼굴도 화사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많이 사용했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틸라의 글리터 제품인데 튤립 트윙클이라는 색깔입니다. 얘는 약간 리퀴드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어플리케이터로 하는데 눈두덩이에 올려주고 이렇게 펴주면은 예쁘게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평소에도 발라요. 지금도 이거 써가지고 얘는 생각보다 엄청 과하게 반짝반짝거리지는 않아가지고 눈두덩이에 많이 쓰고 있어요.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글리터인데요. 네일 글리터 제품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는 보통 눈두덩이보다는 눈 밑에 언더에 많이 사용하는데 네일 재료 상가 이런 데 가시면은 되게 저렴하게 사실 수 있거든요. 이거 진짜 하나에 막 삼천 원? 통으로 하면은 저 이거 한 이만 원 좀 안 되게 산 것 같아요. 아무리 뭐 유명하다는 반짝이 사도 막 몇만 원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하는 이거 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풀 붙이면은 너무 뭉치거나 할 수 있어가지고 묽은 에센스나 크림 같은 거를 면봉에 덜어가지고 살짝 바르고 또 이거 콕 찍어가지고 톡톡톡 올려주면은 딱 적당하게 올라가는 정도입니다. 댄서들이 반짝거리는 거 엄청 좋아해요. 되게 화려한, 화려해 보이고 싶으니까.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디올의 립 플럼퍼인데요. 립글로스 같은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또 lip plumper 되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도톰한 입술을 많이 좋아하시니까 글로시한 느낌도 주면서 약간 입술이 좀 도톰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일단 예뻐요. 일단 예쁘고 들고 다니면 간지가 나니까 무대에서 못 바를 것 같아요. 립 메이크업을 할 때 매트한 제품을 되게 자주 바르게 되거든요. 왜냐면은 춤추다가 뭐 턴을 돌거나 했을 때 머리카락이 입에 붙을 수도 있고 하니까 발라본 적은 없는데 바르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되니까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요, 템버린즈의 핸드크림인데 향도 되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매장에 가셔서 맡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생겼죠? 예뻐서 산 것도 있긴 한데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손 소독제 엄청 많이 사용하시고 손 세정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손이 엄청 트더라고요. 안 그래도 좀 피부가 건조한 편이어서 핸드크림을 좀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고 있어요. 냄새도 너무 좋고 일단 너무 예뻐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들이 무대에서 하는 제 메이크업을 궁금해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웬만하면은 색조 위주로 많이 준비를 해봤고요. 그리고 글리터 제품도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셔서 오늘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. 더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에 대해서 아직 궁금한 게 더 남아 계신 분들은 여기 제 인스타그램 들어가셔가지고 제 피드도 한번 구경해보시고 질문 같은 것도 메시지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다 확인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